뭐 봐?
아, 나 어제 호텔 다녀왔다고 했잖아. 그거 사진 다시 보면서 기억 되살리는 중.
호텔 또 갔어?
가서 뭐 했는데?
호텔 가서 할 게 뭐 있겠어. 그냥 호캉스 하다 온 거지 뭐.
맨날 그렇게 혼자만 재밌게 놀러 다니니까 좋냐?
<laughs> 알겠어. 기말 끝나고 같이 가자. 나 점심 뭐 먹지? 나 먹고 싶은 거 먹어도 돼?
그래?
괜찮지?
뭐.
그 랍스터가 진짜 맛있었어. 아, 그리고 나 배부른데도 엄마가 나 살 빠졌다고 계속 더 먹으라는 거야. 나 살 빠졌어?
잘 모르겠는데?
아, 그렇게 행복했었는데 다시 공부하려니까 진짜 하기 싫다. 어제로 시간 되돌리고 싶어.
아, 다빈아, 너 먼저 가서 자리 맡아두고 있을래? 나 준수랑 커피 시키고 갈게.
그래? 난 그냥 아메리카노? Thank you.
뭐 어디 봐?
어? 아니야. 오늘 커피 누가 사는 거야?
나,
얼. 오늘 커피 준수가 쏘는 거?
너 2주 전부터 커피 우리가 계속 사고 있는 건 알고 있냐?
어?
야, 뭐 이깟 커피 가지고 그래. 그 대신 내가 내일 밥 살게. 그럼 됐지?
아, 아니야. 과제 할까, 이제? 이거는 빨리 하자. 자료조사 누가 하기로 했지?
얘가.
내가 하기로 했어. 잘했지?
어, 다 했어.
아, 근데 교수님 진짜 너무 싫어. 아.
아, 이제 이번에 과제 진짜 많이 내주던데.
아, 진짜. 수아진짜 망해가지고.
응.
저기요! 아니, 왜 남의 노트북 훔쳐봐요? 아니, 당신 누군데 남의 집까지 따라오는 거야? 또 따라오는 거 아니야? 뭐야, 진짜. 괜히 찜찜하게. 늦었네. 이제 가야지.
역시 샤넬 트위드는 신상이 예쁘네. 이걸로 주세요. 아, 할부는 당연히 일시불로. 뭐예요? 당신 도대체 누구야? 내 집은 어떻게 알았어? 왜 자꾸 나 따라다녀? 원하는 게 뭔데? 뭐, 알고 보니까 내가 이딴 그지 같은 집에 산다고 다른 애들한테 말이라도 하게? 다 거짓말이라고 말할 거라고 협박이라도 할까 봐? 난 다 알아. 네 실체, 네 환경, 네 거짓말. 너 미쳤어?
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모르면 상관 말고 가세요.
아니, 여기 이렇게 사람이 쓰러져 있는데. 여보세요? 여기 119죠? 여기 사람이 지금 쓰러져 있거든요? 얼른 얼른 좀 와주세요.
당신이 뭘 알아? 저 미친 여자가 어제부터 나를 계속 따라다녔다고. 내가 피해자라고!
어디서부터 잘못된 거야? 난 잘못 없어. 그냥 이런저런 상황들이 날 이상한 데로 몰아갔을 뿐이야. 거짓말한 것도? 이젠 모르겠어. 내가 거짓말을 하긴 한 거야? 그냥 이 고통이 거짓말일 순 없는 거야?
결국 아무 연관도 없고 그냥 집에서 나가고 있는 길이었다. 벽돌로 왜 내려치신 거예요? 김다빈 씨. 김다빈 씨!
네? 아, 그럼 저를 따라다닌 그 여자한테는 어떤 처벌이 내려지나요?
다빈 씨, 지금 세 번째 말하는 것 같은데 다빈 씨는 지금 여기 피해자로 온 게 아니라 현행범으로 긴급 체포돼서 피의자로 온 거예요.
그 사람이 먼저 저를 계속 쫓아다녔다니까요. 집 앞에서 새벽 내내 기다리고 서 있는데 뭔 일 났으면 아저씨가 책임지실 거예요?
CCTV 확인해봤고 피해자는 그냥 퇴근하고 집까지 걸어가고 있는 사람이었다고요. 내가 다빈 씨 정보 확인해봤는데 학교에 제출한 집 주소, 일하는 카페에 제출한 집 주소, 어플에 등록된 집 주소까지 실제 주소랑 다르던데 어떻게 된 거예요?
무슨 말을 하시는 거예요?
이렇게 기본적인 정보까지 다 거짓말만 하는데 자기 말 믿어달라면 누가 믿어줘요? 대체 어디서부터 거짓말인 거야?
집이 여러 채여서 가족들이 사는 곳이 다 달라요. 그때그때 있었던 데 적은 거고.
다빈 씨, 우리 경찰이야. 거짓말해봤자 우리가 진짜 그쪽 누군지 모를 것 같아요?
거짓말 아니고 진짜야.
그냥 계속 말해봤자 도돌이표일 것 같고 직접 CCTV 화면 한번 봐봐요.
뭐야? 뭐가? 너 뭐냐고. 너. 나? 너는 다 가짜잖아. 뭐? 헷갈리지? 왜 그럴까? 왜 네가 진짜인지 아닌지 헷갈릴까? 평생을 거짓말인 세계에서 사니까 내가 나와도 진짜인지 가짜인지 구분도 못하고. 네 거짓말뿐인 세계에서 진짜인 건 나밖에 없어. 허상은 너잖아. 그럼 가짜는 너인 거잖아! 그래서 진짜로 살면서 거짓말하는 건 진짜 너가 맞고? 너 때문에 다 꼬였어! 완벽했는데 너 때문에! 야! 너 죽여! 노래! 야!